또다시 까마득한 저 슬픈 별 하나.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잘가 서투게 인사하고 뒤돌아서는 길은 참 멀기도 하다. 같은 시간에 같은 공간에 그 짧았던 순간 모든 게 너와 날 위해 멈춰있던 그 순간 왜 그게 기적인 걸 몰랐을까. 오래된 소리와 그날의 멈춘 나 사랑한 시간보다 더 오래 이별하는 중인 걸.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은하수 너머에 아득히 먼 곳에 하얀 우리의 기억을 건너는 나 꿈속이라도 괜찮으니까 우리 다시 만나. 우리 다시 만나. 오, 난 서둘러 잊지 못해. 달력을 넘겨도 난 늘 제자리니까. 너의 눈빛에 스친 손끝에 그 짧았던 순간
아, 안녕하세요. How are you? Fine, thank you.
난 그때 반짝이게 된 것 같아.
반갑습니다.
오래된 스토리와 그날의 멈춘 나
내가 오늘, 오늘도 한, 내가 나한테는 너무, 내가 너무 많이, How are you? 반갑습니다. Where are you? Your country?
꿈속이라도 괜찮으니까 Baby, one of these
반갑습니다. 예.
one of these years 기다림은 내겐 사소한 일일 뿐인걸. 오래된 소리와 그날의
예. 어. 안녕하십니까. 영산회상 시청자님. 오늘도, 오늘은 칠월 일일, 칠월의 초하루입니다. 첫날입니다. 에, 관음정근이 열 시부터 하는데, 오늘도 뭐, 저, 저는, 어, 잠, 잠을 조금 자고, 한 1시간 정도 좀 잤습니다. 자고, 이제 광교에서 가서 새벽 세 시까지 새벽 예불을 보고 집에 오려고 합니다.
우리 다시 만나. 쌀국수 사랑해 미분당을 내게 줘. 매일 먹으러 갈 거야.
그, 그, 아우.
미분당.
아이에스 동서는 봅니다.
I can just see
쓸모없던 땅에서 친환경 건설의 내일을 세우고 폐기물에서 전기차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고 아이들에게 희망의 세상을 열어주는 이에스지 경영으로 더 큰 내일을 봅니다. 아이에스 동서.
오늘 샤브 먹으러 올래요? 샤브올데이 모델 김우빈입니다. 프리미엄 소고기와 샐러드바를 풀코스로 즐기는 호텔식 샤브 뷔페 샤브올데이로 초대합니다. All day 사랑을 담아 샤브올데이.
세상이 스마트해지는 사이 우리는 어두워졌는지도 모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파하고 눈물 흘리는 사람이 없도록 환인이 함께하겠습니다.
세상을 환하게 환인제약.
환인제약.
별밤 화요일 영업합니다. 시즌 쓰리 함께하고 있어요.
예.
이원석 씨 첫 번째 영업곡 레드벨벳의 칠월 칠일 들었는데 아, 진짜 이게 그냥 발라드라고 하기에는 너무 입체적인 곡이네요.
그렇죠.
네, 너무
제가 완성도가 없다는 걸 자꾸 강조한 이유가 뭔지 아시겠죠?
아니요, 그거는 연주님 좀 완성도는 진짜 그냥 랜덤으로 뽑아도 좋긴 해요.
아니, 저도 알아요.
<laughs>
아는데 그렇게 저의 이 영업에 왜 이렇게 냉정해요 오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언제나 도와드리죠. 이게 완성도 드립은 약간 좀 지루하지 않았나.
이라니 무슨 드립입니까?
약간 뭐 따끈따끈한 신곡입니다. 이런 표현처럼 조금 클리셰가 아닌가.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자, 진행하시죠.
아니, 뭐 이거 읽어주세요.
오사공이 님께서 원석! 저도 이 노래 이피엘님 덕에 오랜만에 듣는데 당시 무대가 생각나네요. 발라드인데 아련한 안무가 있어서 감성이 더 증폭되더라고요. 혹시 데이브레이크 단독 공연에서 커버 기대해도 되나요? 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연결이 되죠?
아하, 그러게요.
네.
어, 지금 신청을 하시는 건 너무 이미 늦은 것 같고.
음, 일단 저는 칠월 칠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공연이 끝난 다음 날 아니겠습니까?
그쵸.
얼마나 후련하고 좋을까요? 물론 아쉬움도 있겠지만.
아니, 그쵸. 그치만 공연하기 전에 모든 아티스트들이 굉장히 좀 예민해지고
네, 저 지금 극도로 예민해요.
굉장히 챙길 게 많은데 이원석 씨는 그 중에서도 유난히 좀 꼼꼼히 챙기는 스타일.
저 약간 지금 큰일 났어요.
고슴도치예요.
이러면 안 돼요.
석슴도치.
저 이러다가 진짜 병이 날 지경이에요.
헉, 뭐가 좀 마음에 안 드는 일들이 하나둘씩 생겨나는군요.
그 보통 다 그러지 않나요?
맞아요.
민박하면 할수록 아, 뭔가 좀 빠진 것 같고 뭔가 좀 부족한 것들만 자꾸 보이니까.
네. 음. 하, 이 지금 이 미스틱 지금 이대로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갑자기 <laughs> 미친 얘기가 왜 나와요?
네?
무슨 말입니까?
이 지금 이 가수가 지금 이게 부족한 게 좀 보이게끔 하는 이거 저 이대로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아, 근데 그거는 아, 그거는 뭐 다 그렇죠. 어떤, 어떤 아티스트든 어떤 사무실든 다 그거를 메꿔 나가는 것이 우리가 우리네 삶이라는 거예요.
음, 음. 오히려 저를 좀 긴장시키고 계시는군요.
갑자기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니, 혼자 잘 자, 아무튼 저희 중에 더 좋은 선곡한 사람 이름 써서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드는 문자 샵 팔천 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네.
문자 하나만.
김지현님께서 잉 야근하고 이제 집에 왔어요. 앞부분 못 들었지만 지금부터라도 댓글 잘 들어보고 투표할게요.
좋습니다. 저희 삼 부로 금세 돌아올게요.
결심. 도움이 필요한 곳에 손을 내미는 내 마음이 오늘의 유관순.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대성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평생교육의 중요성은 더욱 빛을 발합니다. 특히 대학 교육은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여 새로운 커리어를 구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경험과 열정을 가진 성인학습자 여러분, 성인학습자 맞춤형 대학 교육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해보세요. 평생교육은 당신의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어드립니다.
이 캠페인은 교육부 국가평생교육원, 경상북도, 경일대학교.
대학교와 함께합니다.
에프엠 구십사 점 오 메가헤르츠 비비에스 대구 불교 방송입니다. 에이치엘디아이.
참 맑은 방송, 향기로운 방송.
비비에스.
Hi, good evening. 반갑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열한 시를 알려.
밤에 창가에서 난 그곳을 떠올리다가 눈에 아른거리는 담으려 했던 모든 것들은 노래가 되어 나는 부르네.
캐탈렘 윌 워큰 I am capital 월
밤의 창가에서.
사당.
새벽 기운 소리 눈을 비비고 일어나 곁에 잠든 너의 얼굴 보면서 힘을 내지 시작한 뜨거운 눈물 쏟지 뜨거웠던 가슴으로 하지만 시간이 나를 버린 걸까. 두근거리는 나의 심장은 아직도 이렇게 뛰는데 절대로 약해지면 안 된다는 말 대신 뒤처지면 안 된다는 말 대신 지금 이 순간 끝이 아니라 나의 길을 가고 있다고 외치면 돼.
속에 거울 속에 비친 내가 어쩌면 이렇게 초라해 보일까. 똑같은 시간 똑같은 공간에 왜 이렇게 변해버린 걸까. 멈추고 있는 걸까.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강해지자고 뒤돌아보지 말자고 앞만 보고 달려가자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절대로 약해지면 안 된다는 말 대신 뒤처지면 안 된다는 말 대신 지금 이 순간 끝이 아니라 나의 길을 가고 있다고 외치면 돼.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끝이 아니라 나의 길을 가고 있다고 외치면 돼. 끝이 아니라 나의 길을 간다고.
밤의 창가에서 이 부 마야의 나를 외치다 들으면서 열었습니다. 열한 시가 넘었네요. 여러분은 무엇을 하면서 듣고 계신가요? 이 부에서는 여러분의 문자와 신청곡으로 한 시간 만들어 봅니다. 한밤의 뮤직 리퀘스트 준비하고 있어요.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거나 또 오늘 누군가에게 하지 못한 이야기가 있다면 현디에게 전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이 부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잠깐 전하는 말씀 듣고 다시 돌아올게요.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차랄라랄라라라. 안녕하십니까. 예, 영산회상 불자티비는 안현철입니다. 예, 여기는 대구 동대사입니다. 상월원각 대조사님 법어등이죠. 상월원각대조사 법어. 실상은 무상이고 묘법은 무생이며 연화는 무염이다. 무상으로 체를 삼고 무생에 안주하여 무염으로 생활하면 그것이 곧 무상보리요 무예 해탈이며 무한생명의 자체 구현이다. 일심이 상청정하면 처처에 연하게니라. 나무 시연 공신대자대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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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아, 아직도 두 분이 계시네요. 네. 예, 뭐 저희들 천태종은 열 시부터 어, 새벽 두 시까지 관음정근을 하고 있지만 저는 열 시부터 하기엔 조금 음, 잠이 좀 설 것 같아서 제가 한 1시간 조금 넘 잠자고 이제 동대사 왔습니다. 지금부터 동대사 지관정 가지고 어, 세 시 새벽 예부터까지 용맹정진하다가 새벽예를 마치고 나오겠습니다. 나무보문시연법공신 대관세보살 보살 관세보살 관세 관세보살 관세 관세보살 관세 보살 관세보살 관세 보살 관세 관세보살 관세보살 보살 관세보살. 네, 함께 해주신 시청자님 감사합니다. 잠시 후 새벽 세 시 예불 마치고 어, 다시 이 방송에 들어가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관음정근 많이 하십시오.